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시편 산책 89편 봅니다. 전체는 우리가 52절까지 있습니다만은 세 파트로 나눠서 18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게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하게 하며 네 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찬양하리이다. 대저 궁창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권능 있는 자 중에 여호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회중에서 심히 엄위하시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한 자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흉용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평정하시리이다. 주께서 라합을 살육당할 자같이 파쇄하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으시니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즐거운 소리를 하는 백성은 유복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종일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주는 저희 힘의 영광이심이라. 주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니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음이니이다. 시편 89편은 시편 150편 중에 세 번째로 긴 시편입니다. 그리고 제3권, 전체가 5권으로 시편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 중에 세 번째 그 3권을 마지막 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그리고 90편부터는 또 네 번째 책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이제 3권, 그러니까 73편부터 89편을 지배하는 시편의 주제는 신앙의 위기, 어려움, 환난 이런 것이 주제입니다.
그래서 89편은 찬송으로 시작해서 불평, 안타까움, 원망으로 마칩니다. 시편에서 우리 가장 암울했던 우울하고 어려운 시편인 88편에서는 하나님의 응답도 없는 가운데 하나님께 나가 절규하는 기도를 보았습니다. 가장 사실 어두운 시편이죠. 오늘 89편은 기도가 찬송으로 시작해서 불평으로 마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시편은 불평, 원망, 절규로 시작하지만 결국에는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하고 헌신의 내용들이 대부분의 시편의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88편은 그런 것도 없었고요. 89편은 오히려 반대입니다. 찬송으로 시작했지만 사실은 불평으로 시편을 마치고 있습니다. 본 시편은 다윗 왕조의 멸망을 슬퍼하면서 사실 다윗 왕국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탄식 시편입니다. 아마 배경은 주전 597년에 일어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예루살렘 공격으로 인해서 여호야킨 왕이 잡혀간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열왕기하 24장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지금 긴 시편인데요. 전체를 보기는 좀 너무 많고 해서 세 파트로 나눠지면서 첫 번째 파트를 봅니다. 1절부터 18절까지는 하나님의 성실과 인자하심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파트는 19절에서 37절까지를 보면서 시편 기자가 다윗의 언약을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윗을 택하시고 그를 왕으로 세우셔서 기름 부은 자를 통해서 어떠한 언약을 세우셨는가를 돌아보고, 그리고 세 번째 볼 것은 이제 38절부터 51절까지는 다윗 왕조에 대한 하나님께서 내린 정말 그 불행을, 징계를 슬퍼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52절은 89편 또 제3권 전체를 마무리하는 축도죠. 이렇게 시편 전체가 5권으로 나눠져 있는데 매 권이 끝날 때마다 이렇게 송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41편 13절, 72편 19절, 89편 52절, 106편 48절, 150편 6절 이렇게 모두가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를 이렇게 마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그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서론적인 찬양을 드립니다. 1절과 2절은 보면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견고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성실하심을 영원히 노래하고 모든 그 세대에 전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왕조뿐 아니라 이스라엘의 그 사실 존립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에 달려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건축 용어인 세운다, 또 견고히 한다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사실은 하나님 언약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드러내 주십시오라고 하는 사실 촉구하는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3절과 4절은 다윗과 왕조를 견고케 하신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시인은 그 사실 자신이 속한 역사적인 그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왔지 괴로워하면서 사실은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에 그 사실 괴리감이 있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셨던 사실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하나님이 나의 택한 자 그리고 내 종이라고 표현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과 다윗이 맺은 언약이 유지되는 것은 다윗이나 그의 후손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잘하면 유지되고 그렇지 않으면 안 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언약이 유지되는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실과 믿음 속에서 사실 우리 성도들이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맹세로 주신 약속들입니다. 어떤 환경을 바꿔보려 하고 어떤 새로운 것을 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견고하게 서는 것입니다. 그분께 더욱 가까이 나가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사실은 하나님 앞에 아주 대단한 찬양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행하신 것들을 막 높여드리는데요. 5절부터 8절까지는 하늘의 찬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상에서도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찬양받고 있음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찬송받기에 합당하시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배경을 보면 사실 천상의 어전회입니다. 찬송은 인간에게만 속한 일이 아니에요. 모든 피조물은 다 하나님께 찬송해야 합니다. 구름 위에서 신들 중에서라고 하는 말은 천상의 어떤 존재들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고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하늘의 천사들에게도 합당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하늘의 천사들도 어떻게 쉬지 않고 그 밤낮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드린다. 24장로는 하나님 앞에 그 자기의 면류관을 벗어 그 엎드려 절하고 모든 천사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있는 모습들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6절과 8절에 질문을 이렇게 하죠. 주와 같은 자가 누굽니까? 하나님 같은 분이 누구십니까? 라고 수사적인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거에 대한 답변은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모세도 동일한 말을 해요. 신명기 3장 24절에 천지간에 무슨 신이 능히 주의 행하신 일, 곧 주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겠습니까? 없다는 거죠. 어떤 우상도 없습니다. 미가서, 미가는 사실 누가 하나님 같은가라고 한 뜻인데요. 미가서 7장 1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시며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십니다. 주와 같은 분이 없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하나님 같은 분 없다. 땅뿐만 아니라 하늘에도 전능하신 하나님 같은 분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시편 기자는 시선을 하늘에서 땅으로 옮깁니다. 그러면서 9절부터 14절까지 하나님의 절대적인 다스림이 있는 땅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9절 10절에 보니까 바다를 다스리신 얘기를 하죠. 바다의 흉흉함을 다스리고 바다를 평정케 한다고 얘기합니다. 라합을 살육당한 자같이 파쇄했다. 도대체 라합이 누군가요? 라합은 전설적인 바닷속의 괴물이지만 시편에서는 종종 애굽을 가리킬 때 사용합니다. 그런 거 보면 본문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가리킨다고 보기에 좀 적절하지요. 그래서 라합은 애굽을 의미하고 근본적으로는 사탄의 세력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바다를 다스리셨다. 바다를 가르기도 하고 덮기도 하고 했던 그 모든 권능이 세상의 어떤 능력도 하나님을 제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혼돈을 질서로 건설, 창조, 무에서 유로 이런 모든 것을 보면서 만물이 즐거워한다로 얘기합니다. 사실은 이 의미는 12절에 있는 사실 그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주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지 않은 것은 세상에 어떤 것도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남과 북, 포함하는 전 우주를 다 가리키고 있습니다. 14절에 하나님은 의와 공의를 기초로 삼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시인은 하나님의 능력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주의 팔, 주의 손, 주의 오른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 얘기 뭘까요? 하나님은 원하시는 대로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통치 기반은 뭘까요? 그 권능, 이 권능이 어떤 거에 의해 움직일까요? 14절을 보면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하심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다. 주님의 보좌의 기초는 의와 공의입니다. 그래서 불의는 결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자, 15절부터 18절까지 하나님은 성도를 축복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참된 신자의 찬송은 어떤 것인가를 얘기해 주는데요. 15절 보면 참 놀랍습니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니리로다. 즐겁게 소리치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을 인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백성의 찬송입니다. 주의 얼굴 빛 안에서 다닌다. 하나님의 은혜의 거룩한 영향력 속에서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을 축복하고 하나님은 성도들을 축복하고 성도들은 하나님을 향해 기뻐 찬송의 노래를 부른다는 것입니다. 왜요? 16절 18절에 힘과 방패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라. 느헤미야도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은 방패가 돼서 모든 어둠의 불화살을 막아주시는 그런 역사를 감당합니다. 실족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원수의 공격을 능히 막으시는 분이에요. 또요, 그분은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17절에 우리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리오니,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땐 한없이 높여주시는 것이에요. 만방의 위에 머리 위에 우리를 두시겠다 얘기하셨습니다. 신명기 26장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 칭찬과 명예와 영광으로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 말씀하신 대로 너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분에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18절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음이니라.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 이런 자부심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내가 소유하고 어떤 가시적인 어떤 것에 의해서 세상의 어떤 타이틀에 의해서 우리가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우리를 누구라고 말씀하셨는지 그것이 우리의 신분을 이야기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자부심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자, 우리가 두 가지만 적용을 해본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신뢰하라는 것이에요. 세상에 믿을 자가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믿을 바가 안 돼요. 그냥 사랑만 해주는 것이에요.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믿었는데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고 하지 않습니까? 정말 저 사람이 아니 어떻게, 너무 놀라지 마세요. 사람은 신뢰할 대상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믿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3장에서 범사에 주를 인정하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반드시 지도하시겠다고 얘기하십니다. 환경에 좌우되지 마세요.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에요. 매 순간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더해집니다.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의식주 때문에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 같이 불안해하고 의심하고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상황은 말할 수 없이 꼬여가고 사면초 같은 깜깜한 먹구름이 낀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억소리밖에 안 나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 결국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거라는 것을 믿고 눈물을 닦고 마음을 다스리고 찬송하고 예배에 적극적으로 나가고 더욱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언약을 기억하는 것이에요. 말씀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 성도들에게 이야기하신 약속의 말씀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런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어떤 상황, 낙심할 상황에서도 절망하지 마세요. 눈물이 나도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는다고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이런 말씀들을 하나님께 토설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토설하고 속상함과 어려움을 호소하세요. 하나님 결코 우리를 그렇게 원망하는 말, 그런 어려움을 호소할 때 나무르지 않으세요. 역경을 헤어나갈 은혜를 달라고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재밌는 예화도 있죠. 어느 날 생쥐 두 마리가 그 우유통에, 큰 우유통에 빠졌습니다. 생쥐들은 물을 싫어해서 빨리 빠져나오려고 애를 쓰는데 애를 쓰다 한 마리는 포기하고 그냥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익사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 마리는 몸부림을 치면서 막 죽을 힘에 팔다리를 휘젓는데 그랬더니 우유가 점점 점점 응고돼서 치즈가 더 결국은 우유통에서 빠져나왔다라고 하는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절망하고 포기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염려를 주께 맡기세요. 하나님께서 권고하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낙심하지 마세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는 낙심하지 마세요. 우리가 보는 것은 이게 드러나는 가시적인 것이 아니에요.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것이에요. 결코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부르짖으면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기적을 베풀기도 하고, 하나님이 환경을 바꾸기도 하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기도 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십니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내 마음이 낙심되며 새로운 새 찬송가 300, 옛날 찬송 406장이죠. 이런 찬송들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세요. 그러면 아, 은혜가 족하다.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라고 우리가 찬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더 많은, 더 깊은, 더 넓은, 더 높은 은혜를 경험해서 현실을 뛰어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암울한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오히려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권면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감정이 아닌 의지를 동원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결국엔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